안녕하세요. 보담이입니다. 평소에 스텐팬으로 바꿔볼까 고민이셨던 분들 국내 최초 무연마제 스텐팬 스테니로 바꿔보세요. 출시 1년 만에 누적 판매 금액 150억 판매 돌파한 스테니는 원자재부터 제조까지 100% 국산 made in Korea 제품으로 특히 스텐팬 하면 지긋지긋한 연마 작업 언제 하나 귀찮아서 포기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스테니는 국내 최초 무연마제, 그러니까 스테니는 무연마제로 연마제를 사용하지 않고 만들었어요. 보편적으로 스텐팬을 구입하면 일부 연마제 속 탄화규소 성분은 유해 추정 물질로 식용유를 묻힌 키친타올로 연마제를 닦아내고 쓰길 권장해서 연마제가 안 나올 때까지 키친타올로 계속 닦는데요. 스테니는 닦아도 닦아도 연마제가 안 나오니까 소중한 나의 시간, 식용유, 키친타올을 아낄 수 있고 무엇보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환경호르몬, 중금속, 연마제 걱정 없는 국내 최초 스테인리스 팬이라 안심하고 가족들을 위해, 나를 위해 요리를 할 수 있죠. 무연마제라 일반 주방세제로만 세척해서 사용이 가능해요. 스텐팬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예열이 번거롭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번 예열법을 익혀두면 습관이 돼서 예열만 잘하면 괜찮더라고요. 예열 방법은 팬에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중불로 예열, 팬이 가열되면서 가장자리부터 물결 무늬가 생기면 불을 잠시 끄고 1분간 식혀주세요. 이후 중약불을 유지해주세요. 저는 원팬 파스타를 만들어 봤는데요. 예열만 잘하면 들러붙지도 않고 스테니는 통 5중 구조라서 열 전달력과 보존력을 높인 프리미엄 제품이라 그런지 열이 고르게 전달이 되고 오래 유지가 되니까 요리할 때 확실히 차이가 느껴져요. 그리고 스테니 스텐팬은 STS 439를 사용하여 인덕션, 하이라이터, 오븐 등 모든 열원에서 사용이 가능해서 이사를 가도 프라이팬 바꿀 필요도 없고 특히 무엇보다 식세기에 넣어도 되니까 요리 시간도 즐거워지고 세척도 편해서 앞으로 요리는 스테니로 하게 되더라고요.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저희 집은 이제 스테니로 싹 다 바꾸려고 해요. 스텐팬 고민하셨던 분들 스텐팬은 스테니로 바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